안녕하세요.
내 이름 태경.
사각사각사각사각.
어디야 여기?
사각사각사각사각.
뭐 하시고 계세요?
응? 안녕, 대흥.
네.
누나는 오늘의 일기를 쓰고 있어. <laughs>
오!
어? 뭐야? 태경 and 뭐야, 뭐야?
오! Let's go!
오!
예!
네!
자, 이 맵은 새싹이분이 보내주신 맵인데 캐나다에 살고 있는 6개월 차 새싹이 댐쿵이입니다.
네? 응. <gasps> 네. 네. 오!
처음 만드신 거래요. 그래서 저희가 해보겠습니다.
오.
알겠습니까? 당신은 뿌어예요?
나나나나나나.
Princess예요? 뭐?
아니요, 전 뿌어예요.
일단 세팅 설정이 있고
전, 오!
태경 왕자예요? 태경이에요? 뭐야, 눌렀어?
오.
나는 태경 왕자. 내 이름은 태경. 모두를 알겠지만 나는 뽀 누나를 좋아한다. 그래서 누나에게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을 훔쳐서 주기로 했다. 마침 나를 도와준다는 궤도가 찾아온다. 조금만 기다려볼까? 라는 스토리가 있었어.
아, 그래요?
누나는?
저는 나는 쁘허 태경 저도 전조가 조금 비슷하기는 해요.
나를 좋아하고 어쩌고저쩌고 궤도가 찾아온다 그거야?
그 후반부를 못 봤어요.
규칙. 정해진 블록 제외하고 블록 파괴 금지. 상황극은 재량껏 해주세요. 진행 방식은 나중에 차차 알려드립니다. 치트 금지 아시죠? 스폰 포인트는 따로 만들었으니 오케이. 맵 많이 많이 즐겨주세요.
오.
담쿠.
오.
아, 댐쿵.
오. 땡꿍.
오. 일단 나가볼까? 오, 뭐야?
어?
오!
뭐야?
당신이.
긴장되는 걸 일단 출발하자. 똑똑똑.
어?
태경이가 당신이 맞아요.
당신이.
제가 궤도 허브예요? 네.
그럼 출발할까요?
네, 그럽시다. 어?
이 맵은 어떠한 장면 전까지는 서로의 정체를 모르는 채 진행됩니다. 상황극은 재량껏 해주세요.
아.
궤도 허브씨 갑시다.
네. 아, 좋아요. 아지트. 여기는 궤도들의 아지트 튜토리얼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슉슉슉슉.
튜토리얼 하겠습니다.
뭐야. 이건 센서. 일정 범위 내에서 행동을 하면
뭔가 내 몸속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꿀렁꿀렁꿀렁꿀렁. 오, 뭐가? 오.
양털 위에서는 발각이 되지 않.
양털 위에서는 발각, 아, 이게 우리 발각해서 이렇게 된 겁니까? 궤도 뿌어님?
아, 그렇습니다.
헛! 오!
또한 웅크리고 움직이면 발각되지 않아요.
오!
오, 이거는 센서.
그럼 돌아.
저희는 궤도이기 때문에 이런 거에 들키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닌.
니니.
그럼, 스토리 진행.
그리고
오! 아무래도 문을 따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자, 이걸 써.
알겠습니다. 궤도.
락펜을 왼손에 들어 문을 따자.
따겠습니다. 오!
오! 오!
아무래도 비밀번호인 것 같습니다.
오. 그렇군, 그렇군. 뭐야?
1!
뚫려있는 구멍은 번호에 맞춰 그에 맞는 레버를 당겨주세요. 입구부터 1번입니다.
뚫려있는 구멍의 번호에 맞춰 그에 맞는 레버를 당겨주세요. 일단은 1번, 2번이 뚫려 있습니다.
응. 맞다, 맞다.
그럼 궤도 쁘허님이 1번, 2번입니까?
그런 것 같다. 1번.
2번.
아닌가 보다. 어?
뭐야?
깨 뭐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궤도 쁘허님.
기다려보세요. 뭐가 더 있을 거예요.
일단 1번, 2번이 한 건 맞는 것 같은데? 왜 안 되지?
그리고 3, 4도 당겨봐야 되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궤도 쁘허. 오!
<laughs> 이런 건 다 감으로 하는 거라고.
처음이라. 역시 궤도 쁘허님이십니다.
<laughs>
일단은 뭐라 적혀있습니다.
어디?
Princess 태경 왕자라고 적혀있습니다.
그래?
그게 무슨 말입니까?
나도 모르겠다.
예. 궤도 쁘허님.
여긴 센서가 없는 것 같다. 그냥 가자.
역시 문은 잠겨있군. lockpick도 없으니 하수구를 통해서 갈 수밖에.
하수구를 찾는 걸로.
알겠습니다.
어? 여기 뭐가 있다.
오, 앞장 서주시죠.
딴 데에 뭐 없겠지?
예.
좋아. 나를 따라오라고.
닌닌.
슉슉슉슉슉.
오! 챕터 1 하수구.
하수구.
오! 냄새가.
그래도 앞으로 나아가야 해. 자수정을 얻고 싶지 않은 건가?
네.
어? 조심하게.
센서가 있습니다.
응, 응.
하지만 이 양털 위에선 안전할 겁니다. 뿅.
오. 자네 배운 걸 잘 써먹는구만.
예. 센서 조심하십시오.
조심하게.
조심하게, 조심하게.
여기도 이렇게 점프맵.
오. 슉.
와!
조심해.
어?
오, 뭐야?
어떻게 된 겁니까?
난 아니다. 시프트 계속 누르고 있었다. 아우!
초보군요. 궤도번. 어! 발각되면 공격해. 조심해야 돼. 저 죽어요!
오, 나 죽어, 나도 죽어, 나도 죽어.
와, 어렵네, 이거. 궤도번이 왜 이렇게 느리십니까? 아! 아, 같이 죽어. 발각되면. 조심.
죽을 것 같아요.
아, 그 스폰 포인트 할게. 어? 바보.
간다. 누나 간다. 어?
누나요? 누구세요? TP 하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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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는 개도뿌어. 개도뿌어 간다. 나의 실력을 보여주지.
그냥 본인의 진짜 실력을 보여주겠다는 건가?
<laughs> 내 엄청난 실력을 보여주지.
보여줘라.
아우, 진짜!
못 보여주는구만.
기다려, 기다려. 어.
곧 죽겠구만.
이짜.
오? <laughs>
왜 그래요, 진짜로. 어떡해요? 어떻게 가야 돼요, 진짜로?
TP를 해라.
개도뿌어 실격이다.
여기는 복도인가?
뭐야? 아, 여기서는 둘로 나뉘어져야 할 것 같네.
둘로?
그래, 이 센서들을 해체가 가능할 것 같으니 둘 중에 한 명은 센서를 해체하러 올라가야 한다고.
그럼 제가 올라가지 않고
어.
그 궤도님이 올라가 주십시오.
알겠네. 둘 중 센서를 해체하러 올라갈 사람을 정하세요. 뿡허.
쁘허 순간이동됐습니다.
응.
아!
왜? 왜?
발각됩니다. 조심.
알겠다, 알겠다.
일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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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렁
왜 안 되지?
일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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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렁.
여기는 진짜 찾아봐야겠네, 하나하나.
2021년 4월 며칠이라고요?
4월 21일. 잠깐만, 여기 열렸다.
4
뭐야, 깼었나봐.
뭐? 어디?
센서 B 파괴용. 오케이.
어.
내가 찍었던 것 중에 있어.
어, 그래?
내가 이걸 파괴하겠습니다.
어.
궤도뿌언.
그래 그래 그래. 또 또 또.
우와!
나 있어! 이제 안구부정해도 돼.
오! 오, 크리스탈, 크리스탈.
자수정. 아주 영롱하게 빛나고 있다.
오!
<gasps>
궤도뿌어님.
어어.
저는 이쪽입니다.
챕터 3 탈출.
이런 함정이었나?
얼른 도망가자. 네. 어, 뭐야? 이거 점프맵이네. 점프맵이네.
뿌어 누나를 위해서라면.
어? 아우! 으차.
선택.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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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지금 생각해보니 궤도는 둘이고 자수정은 하나다.
으차. 으차.
이대로 다른 궤도에게 양보할 것인가, 아니면 뿌어 누나에게 자수정을 주기 위해 다른 궤도를 배신할 건가?
아.
나는
난 선택했다.
그리고 엔딩룸으로.
오.
태경님과 뿌어님이 양보와 배신 중 각각 뭘 골랐는지에 따라 문에 들어가 주세요.
응, 응.
일단 설정상 궤도 뿌어가 뿌어인지 궤도 허브가 뿌어인지 모름으로 나는 당연히 궤도를 배신했다.
응, 응. 응, 응.
그럼 궤도
나는 어땠을 것 같나?
허브는 어떻게 했을까 말해봐라.
응. 나는 그 궤도가 태경인 걸 몰랐기 때문에 배신할 거라고 선택했다.
<gasps>
여기 배신종이 가지고 왔다.
그렇다면
<laughs>
둘 다 배신을 선택했구만. 가볼까?
가볼까?
이별.
왜
뭐야, 울고 있는 거야 이거?
태경 울고 있다.
두 괴도는 다 배신을 선택했고 둘 다 그제서야 서로가 태경과 쁘허라는 걸 알았고 결국엔 둘이 헤어진다.
응. 아니죠.
물론 현실에서는 절대 안 그러겠지만요. 두 분 다 어쩌다가 배신을 고르셨을까?
그거야 당연히 서로 태경이랑 쁘허인지 모르니까 태경이를 생각하고 나는 걔도보다 당연히 태경이가 더 중요해 하고서는 배신을 한 거죠.
아, 태경님에게 오, 태경님 앞으로도 유튜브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화이팅.
쁘허님에게 쁘허님은 머리를 감으실 때 린스를 꼭 쓰셔요. 세수를 하고 나면 스마일이 저절로 나올 거예요.
뭐야?
볼래? 봐봐.
Good. 제작자의 말.
뭐 good이야. 응응.
캐나다에 살고 있는 6개월차 새싹입니다. 오, 새싹이 된지는 오래 안 됐지만 그래도 태쁘님을 존경하는 마음은 몇 년차 새싹임도 못지않게 크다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응. 오. 응. 감사합니다.
오, 곧 서머 캠프라서 2일만에 만들게 됐대요.
응. <gasps> 와우.
스토리 아주 좋았습니다.
맞아요.
새싹이 분들이 만드신 탈출맵을 플레이하는 태쁘님 보고 그래서 만드셨대요.
응.
크레딧이 가장 마음에 든다고 하는데 크레딧 봐야겠네.
응응응.
그지?
그러니까.
크레딧 한번 볼까?
여기네 크레딧.
오!
오.
또 다른 이름으로 댐쿵이 잠복기간 약 3일.
약 3일.
Thanks to 태경님, 쁘허님, 그리고 영상을 봐주신
쁘허님. 그리고 영상을 봐주신 태싸기분들 사용한 command 수 약 216개.
뭐야?
Thank you for playing.
예.
야오. 어? 아! 아, 커요.
그렇다면 다른 엔딩을 한번 보러 갈까요?
<laughs> 좋아요.
만약에 쁘허는 배신하고 태경이 양보를 했다면? 이 자수정 드릴게요.
정말? 그렇게 고생했는데도?
네, 당신도 꼭 그 자수정을 가져야 했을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맞아. 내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 태경이에게 이 자수정을 줘야지.
잠깐, 당신 뭐라고?
태경이한테 자수정을 줘야지. 그게 왜?
혹시 당신 쁘허 누나?
너 어떻게 내 이름을, 너 혹시 태경이?
날 위해서 두둥탁.
너 날 위해서 이렇게까지 해준 거야? 누나야말로 날 위해서?
자수정을 결국 인 줄 알았죠? 결혼인 줄 알았죠.
어?
뭐야?
네. 빰빰빠밤. 빰빰빠밤 아니에요?
한편 제작자는 아니 왜 이렇게 오글거려?
한편 제작자는
왜 이렇게 제작자 방 만들어야지 어쩌고저쩌고 빨리빨리.
아니, 빨리빨리.
뭐 기다려보자.
어. 아, 이렇게 나한테 자수정을 주고 있네.
아니, 자수정 안 훔쳤대. 새로 샀나봐.
아.
여기까지인가 보네. 그럼 다시 킬 쳐서 만약에 뿌어님만 양보를 했다면?
그런가 봐요. 응.
오?
이 자수정 너에게 나한테 줄게.
정말? 맞아요.
응. 너
쁘허 누나한테 이 자수정을 줘야죠.
잠깐, 너 방금 뭐라고?
어?
혹시 너 태경이?
쁘허 누나? 두둥.
쁘허 누나 날 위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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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오류, 오류.
어? 어어어.
오, 또 이거네.
아, 그렇네.
그 만약 둘 다 양보를 했다면
응응. 오!
바로 그 결혼. 좀 달라.
뭐야?
난 궤도야. 뭐야? 궤도 얼굴인데 이번에, 그지?
둘 다 궤도인데 서로 그건 거였지. 무한양보.
뭐? 궤도 둘 다 양보를 선택했고, 그렇게 서로가 연인체도 서로 가지라고 싸우다가 경찰들에게 잡히게 됩니다. 뭐야 이거. 아무튼 이렇게
응응.
태쁘 궤도 맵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오호!
뭔가 스토리가 이렇게 있어서 좀 귀여웠네요. 그쵸?
맞아요.
오,
귀엽다.
지금 울고 있어.
우와.
<laughs> 여기 OTL 울고 있어.
예. 그 맞아. 그래 갖고 여기가 이렇게 색깔이 하늘색이네. 눈물 웅덩이처럼.
맞아. 그래서 아무튼 아주 재밌는 맵이었습니다.
으흠.
그럼 안녕.
안녕.